오늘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는 추분입니다. 가을 꽃들이 피어날 때인 지금 난데없이 봄꽃인 벚꽃이 핀 곳도 있습니다. 나무가 계절을 착각한 거라고 하는데 왜 그런지 김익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태화강 하구 억새들이 바람에 넘실댑니다. 은빛 물결이 가을이 왔음을 실감나게 합니다. 선암호수공원에는 꽃무릇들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장관을 이룬 선홍빛 꽃무릇은 무려 백만 송이에 이릅니다. 그런데 가을 정취가 완연한 지금 벚꽃이 핀 곳도 있습니다. 앙상한 나뭇가지 사이로 벚꽃송이가 피었습니다. 파란 가을 하늘과 계절을 잘못 찾은 벚꽃이 묘한 조화를 이룹니다.
한 사일 정도 돼요. 그리고 오늘도 와서 저 확인해 보니까 꽃이 더 조금 더 활짝 폈더라고. 뭐 지금까지 살면서 벚꽃이 저렇게 피어 있는 건 나도 처음 봤으니까.
봄과 가을에 두 번 꽃을 피우는 춘추 벚꽃이 있긴 하지만 이 나무는 아닙니다. 이 경우는 벚꽃이 피는 것을 막는 호르몬을 내는 나뭇잎들이 태풍에 모두 떨어진 뒤 고온현상이 나타나며 나무의 착각을 부른 걸로 전문가들은 진단합니다.
태풍이 오고 난 뒤에 그 잎이 다 떨어지고 나서 새로운 잎이 돋아나면서 벚꽃을 몇 개씩 피운다고 그런 현상입니다.
또 병충해로 나뭇잎이 다 떨어진 뒤 고온현상으로 꽃이 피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나무의 착각이 가을 벚꽃이라는 진풍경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